She holds the fool's gold, and her face is to the wind. And she holds the fool's gold. Yeah, it's easy to pretend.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처음으로 룸투어 영상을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번에 제가 방 구조를 싹 바꿨거든요. 그래가지고 뭔가 저의 취향이 듬뿍 담긴 공간으로 재탄생된 것 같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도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부모님과 함께 살고 있고요. 제가 항상 언니랑 방을 같이 쓰다가 이제 언니가 결혼을 하면서 집을 나가니까 제가 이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방을 혼자 쓰게 됐어요. 이십칠 년 만인가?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그냥 뭐 언니 나가고 침대만 빼고 그렇게 지내다가 뭔가 제 방인데 더, 더 예쁘게 꾸미고 싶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번에 완전히 제 취향을 듬뿍 담아서 한번 꾸며봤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게요. 일단 제 방에 들어오면은 가장 먼저 요게 눈에 띄는데, 요거는 제가 방문에 걸어뒀는데 탈부착이 되거든요. 이거는 뭐 가방을 걸어두기도 하고 옷도 걸어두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모자를 이렇게 모아가지고 걸어뒀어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옆으로 살짝만 오면은 이곳은 저의 화장대 겸 책상 겸 잡동사니 놓는 곳입니다. 근데 사실 의자를 제가 의자는 없어가지고 책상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앉을 수가 없어서 여기는 제가 이렇게 선인장을 자그마한 걸 하나 뒀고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는 에센셜 오일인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자기 전에 이제 목 뒤에 살짝 마사지 해줄 때도 쓰고, 이렇게 손에 몇 방울 뿌린 다음에 막 비벼가지고 그 베개 커버에다가 이렇게 문질문질하고 자면은 잠도 되게 잘 오고 약간 스트레스 완화 효과 이런 것도 있는 것 같아요. 향이 되게 많은데 저는 이거 파출리 라이트라는 컬, 향을 샀었는데 이게 건성 피부에도 되게 좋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이제 그 오, 그 로션 같은 데다가 크림이랑 같이 이제 이렇게 섞어가지고 쓰거든요. 이 오일이랑. 그러면은 되게 향도 좋고 피부도 약간 보습력이 더 높아진 것 같아가지고 저는 이거 되게 추천드립니다. 이 향은 제가 좋아하는 향인데 이 향 말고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뭐 좋아하는 향으로 구입하시는 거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거 그 약간 뜨거운 물에다가 한두 방울 떨어뜨린 다음에 막고 있어도 되게 되게 좋아요. 그리고 이렇게 이거는 제가 이번에 다이소에서 구입한 건데 원래는 이렇게 벽에 걸어놓는 건가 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정리해두려고 샀는데 음, 괜찮은 것 같아요. 여기 위에는 제가 쓰는 스킨케어 제품들이 있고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제가 어떤 제품을 쓰는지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저는 별거 안 쓰고요, 여러분. 이번에 바꾼 거예요. 이렇게 딱 보면 아시겠죠? 엄청 많이 남았잖아요. 이번에 코스알엑스에서 프로폴리스 토너랑 앰플 같이 돼 있는 걸 한번 구입해봤어요. 제가 약간 속건조가 있는데 이게 되게 속건조에 좋다고 해가지고 구입해봤는데 아직 막 그렇게 뛰어난 효과가 있는 건 못 느꼈지만 일단 음, 보습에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저는 트러블도 안 났고 정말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일단 이거 다 쓰면은 한번 또 어떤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크림도 제가 최근에 다시 또 바꿨는데 저는 주기적으로 한 번씩 바꾸면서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이 크림 같은 경우는 아토베리어 크림인데 에스트라 제품이에요. 네, 올리브영에서 구입했는데 약간 알갱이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알갱이를 손으로 열심히 비벼준 다음에 얼굴에 이렇게 발라주는데 이것도 보습력이 좋고 제가 또 되게 민감한데 민감한 피부에도 괜찮은 것 같아가지고 어, 이것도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선크림을 두 가지 사용하는데 이거는 화장할 때 사용하는 선크림이고요. 비트 더 선이라고 크레이브 뷰티 제품인데요. 이게 되게 되게 음, 약간 보습력도 있고요. 촉촉하고 화장이 되게 잘 먹어요. 그래가지고 화장하기 전에 이거를 사용하고요. 저는 화장을 그렇게 즐겨하지 않기 때문에 화장을 안 할 때는 요 에스쁘아 선크림만 단독으로 바릅니다. 이거는 약간의 톤 보정 기능이 있어가지고 저는 이것만 바르는 것도 되게 좋아해요. 이거 약간 광이 되게 올라오거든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제가 쓰는 팩트랑 쿠션, 쿠션이랑 이거는 제가 화장 지울 때 사용하는 거거든요. 지금 벌써 세 통 조금 넘게 사용했는데 이번에 공병 리뷰 영상 한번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공병도 모아놨어요. 네, 이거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이렇게 제가 되게 민감한데도 이거는 뭐 자극적이다거나 그런 느낌을 못 받았거든요. 괜찮은 것 같고, 이거는 두 개 다 러쉬 제품인데요. 일단 이거 같은 경우는 헤어에 바르는 건데 약간 로션 형태로 되어 있어요. 크림? 로션 형태로 되어 있는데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보습력도 좋고, 근데 이건 많이 바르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생겼거든요. 그래서 많이 바르면 안 돼가지고 되게 되게 오래 써요. 근데 향이 정말 좋아요. 약간 코코넛 향 같기도 하면서 향이 되게 좋아가지고 저는 이 제품을 특히 겨울에 바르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이거는 제가 쓰는 바디 로션, 바디 크림인데요. 제가 이 러쉬의 바디 스프레이 중에 트와일라잇 향을 좋아하거든요. 이거랑 같은 향이 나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좋아가지고 바르는데 되게 소량만으로도 뭔가 피부에 보습력이 조금 이렇게 up, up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 제품도 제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렇게 저의 시계들이 있고요. 장갑을 얹어놨는데 일단 제가 이 중에 가장 좋아하는 시계는 스무 살 때 구입했던 벌써 팔 년이 다 돼가는 시계고요. 많이 낡았는데 그래도 제가 이걸 그 처음 저한테 선물해준 시계거든요. 그래서 이 시계를 버리지 못해요. 그리고 이거는 제가 이탈리아 갔을 때 베네치아에서 구입했던 건데 너무 예뻐가지고 시계가 안 맞지만 그냥 이렇게 <laughs> 소장하고 있어요. 너무 예뻐가지고. 그리고 여기는 별게 없이 그냥 다 모아뒀는데 핀이랑, 아 여러분 이거 이게 되게 좋다고 해가지고 제가 샀었거든요. 제가 입술이 정말 정말 건조해가지고 립밤이 없으면은 정말 삼십 분도 견디지 못해요. 그래서 만약에 립밤을 안 가지고 나간 날이면은 무조건 립밤을 구입해야 되는데 이거가 정말 정말 좋다고 해가지고 샀는데 사실 그렇게 좋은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손이 잘 안 가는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거 여러분 이겁니다. 진짜 제 영상에 가장 많이 달리는 댓글이 아닐까 싶어요. 블러셔 뭐 사용하냐고. 제가 항상 사용하는 블러셔는 요거고요. 여러분들이 블러셔 언니 블러셔 뭐예요? 라고 물어보시는 그 영상 속의 블러셔는 항상 이 제품이에요. 약간 오렌지 톤, 약간 살구 색상? 피치 톤? 이런 색상. 이거 정말 예쁘지 않나요? 저도 좋아하는데 이거는 겨울보다는 약간 봄, 여름? 그때가 더 예쁜 것 같아가지고 저는 그때 많이 사용하는데 영상에서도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두 통 넘게 사용했는데 벌써 이만큼이 남았다는 건요, 여러분. 정말 정말 제가 좋아하는 제품이라는 거 아시겠죠? 그래서 여러분 이겁니다. 꼭 기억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아래에는 이렇게 섀도우들을 조금 모아놨는데 사실 이것들은 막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는 않고 쓰는 것만 써요, 거의. 항상 그러더라고요. 이거는 빨간색이잖아요. 섀도우를 약간 입술에 바르면은 되게 발색이 좋은 거 아세요, 여러분? 나만 <laughs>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는 이 색상을 입술 안쪽에 살짝 발라주거든요. 그러면 정말 정말 예쁜 입술이 되더라고요. 저의 꿀팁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렇게 저희 아이패드까지 이렇게 이렇게 저희 책상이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제가 베레모만 이렇게 걸어두었고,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빨간 색깔 빈티지 가방을 걸어두고, 이거는 뭐냐면요, 여러분. 일단 딱 보시면 커튼이랑 똑같죠, 무늬가. 이거는 제가 커튼 살 때 원단 시장에서 제가 원단을 직접 떼다가 커튼을 만든 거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걸로 커튼을 묶을 수 있는 걸 같이 만들어 주셨는데, 그거를 제가 커튼을 따로 안 묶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걸어뒀어요. 그러니까 예쁜 것 같아요. 이렇게 같이 걸어두니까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곳은 저의 옷방입니다. 옷방? <laughs> 행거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그 가방을 따로 둘 공간이 없어서 행거를 조금 더 벌려가지고 이렇게 가방을 조금 몇 개 걸어뒀고요. 여기는 제가 즐겨 쓰는 그 목도리나 귀도리 같은 것들을 한쪽에 걸어두고, 아래에는 가방을 같이 걸어두고, 이렇게 앞쪽에는 제가 즐겨 입는 니트들을 이렇게 옷걸이에 보관해뒀고요. 여기는 가디건, 그리고 여기는 치마랑 바지만 따로 보관해뒀어요. 위에 같은 경우는 보통 아우터 제품, 이렇게 뭐 패딩, 자켓, 그리고 셔츠 같은 거랑 맨투맨 후드까지 이렇게 보관을 해뒀고요. 이렇게 아래에 보시면요, 여러분 제가 러그를 깔아뒀는데요. 러그 정말 귀엽지 않나요? 일단 문양이 되게 되게 약간 빈티지한 그런 게 있어요. 색상은 약간 베이지 색상인데 되게 포근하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혹시 뭐 방 분위기를 바꾸고 싶은데 어떤 거부터 바꿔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는 러그랑 조명을 정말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일단 러그 하나로도 정말 방 분위기가 많이 바뀌는 것 같거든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는 빠바밤. 제가 또 정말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일단 제가 가장 좋아하는 꽃이, 꽃인 해바라기를 이렇게 해뒀고요. 이거는 이번에 제가 구입한 블루투스 스피커인데요. 여러분, 이거 제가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어요. 살까 말까 정말 고민을 했었는데 왜 고민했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너무 좋아요. 일단 되게 디자인이 아날로그틱 해가지고 완전 제 스타일이고요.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또 좋은 게 이렇게 라디오 기능이 있어요.
Snowboarding or hiking because that's excruciating. 아, 큰 키. 오! 와, 크다.
그치, 크지?
큰 키는 챔피언이 되면 뭐라고 외치고 싶어요?
이렇게 음질도 괜찮고요.
아, 로키의 명대사가 이거였잖아. 아내 이름 부르던.
블루투스로도 같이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라디오 듣는 거 되게 좋아하는데 사실 집에서 잘 안 듣게 되더라고요. 근데 이걸 사니까 밤마다 라디오를 들을 수 있고 좋아하는 노래를 크게 들을 수 있으니까 너무너무 삶의 질이 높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수납 공간인데 제가 약간 비기 싫어갖고 이렇게 천을 덮어뒀어요. 그리고 이거는 조명입니다. 저는 조명을 정말 정말 좋아하는 게 사실 막 잠들려고 하는데 불 끄러 가면 잠 다 깨잖아요. 그래서 조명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약간 이 조명의 주, 그 주황 색깔 색상이 너무 좋아요. 뭔가 따뜻하고 포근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가지고 저는 러그랑 되게 같은 느낌을 주는 것 같거든요. 그래가지고 저는 조명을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침대 옆에 조명을 항상 두고요. 요 공간이 제가 잠을 자는 공간입니다. 엄청 포근해 보이지 않나요? 여러분, 이번에 제가 이제 방 구조를 바꾸면서 매트리스를 새로 구입했는데 항상 스프링 매트리스만 쓰다가 처음으로 메모리 폼을 사용해봤어요. 근데 너무너무 좋아요. 이제 몸이, 몸의 그 형태에 따라서 굴곡이 맞춰지는 느낌이래요, 이게. 근데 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침대에만 있고 싶어요. 어, 처음 써보는데 정말 만족합니다. 그래서 혹시 뭐 매트리스 바꾸고 싶으신 분들 계시면은 저는 제가 쓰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얘네는 저의 친구입니다. 일단 얘는 제 친구가 그 뽑기로 뽑아준 아이고요. 얘는 이모가 선물해줬는데 아주 부드러워가지고 제가 잘 때 정말 사랑하는 아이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요. 뒤에는 정말 정말 큰 쿠션을 하나 놨는데 얘는 침대 헤드 쿠션이거든요. 제가 이제 매트리스만 구입했다 보니까 침대 헤드가 따로 없어요. 그래서 살짝 불편한 점이 정말 은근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침대에 누워서 뭔가 뭐 이렇게 블루투스를 듣는다던가 이렇게 앉아가지고 작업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데 음, 이렇게 벽에 대서 하려니까 허리가 좀 아픈 거예요. 아무리 베개를 댄다고 해도 조금 불편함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구입했는데 가격대가 사실 좀 있어가지고 엄청 고민을 했지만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좋은 게 잘 때는 저거를 다리 위에 얹어놓고 자면은 또 되게 좋아요. <laughs> 그래가지고 저는 저것도 정말 정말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옆쪽을 바로 보시면요. 여기는 제가 선물 받았던 꽃을 말려가지고 저렇게 꽂아놨고요. 옆에는 액자랑 뒤에는 휴지를 놨어요. 그리고 이렇게 아래에 보시면요. 책이 되게 막 뭐야 왜 저렇게 쌓여있어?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러분 이거는 제가 저 나름대로의 정리를 해놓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책 같은 것도 그렇고 항상 침대랑 가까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저랑 저의 손이 닿는 공간에 있어야지 제가 잘 이제 읽을 수 있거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뒀는데 너무 좋습니다. 그리고 요 깔아놓은 제품은요, 이케아에서 구입한 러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요것 좀 보세요. 제 전신 거울인데요. 제가 항상 동그란 전신 거울을 썼었잖아요. 근데 저는 큰 전신 거울을 갖고 싶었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방 구조를 바꾸면서 또 구입을 했는데요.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거울이 크니깐요. 너무 좋아요. 일단 많은 것들이 담기고 또 왜곡이 없기 때문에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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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삶의 질이 높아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거울을 뒀고요. 이렇게 뒤에를 보시면요. 빠밤! 일단 제가 입는 잠옷을 또 하나 걸어뒀고 이곳이 또 제가 좋아하는 공간입니다.
이것들은요, 여러분, 영화를 일러스트로 그려가지고 이렇게 엽서로 만든 건데요. 제가 좋아하는 영화들의 엽서를 구입했어요. 이렇게 모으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정말 좋아하는 플립, 이건 한 다섯 번 본 것 같아요. 그리고 노트북, 노팅힐, 어바웃 타임 이런 것들을 붙여놓고, 이거는 제 친구가 저에게 선물해준 엽서인데요. 이렇게 뒤에는 편지가 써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붙여놓고 보는 거를 정말 좋아해요. 특히 이렇게 친구가 써준 엽서는 이렇게 붙여놓으면은 제가 손에 닿으니까 정말 두고두고 막 생각날 때 한 번씩 읽거든요. 그러면은 정말로 정말로 힘이 많이 얻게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제 뭐 무기력할 때나 이럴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런 것들을 읽으면 아, 그래, 내 주변에 이렇게 좋은 사람들이 많이 있구나 이러면서 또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모아두는 걸 정말 좋아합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제가 생각날 때마다 <laughs> 또 까먹을까봐 이렇게 써놓은 포스트잇이에요. 영상 찍고 싶은 것들. 그리고 이 안에는 별게 없어요, 여러분. 여기 안에는 이제 긴 것들, 원피스랑 약간 코트 같은 것들을 제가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음. 그래서 여기는 여름용 원피스랑 같이 섞여 있어요. 그리고 위에는 수납을 해뒀고요. 빠바바. 여러분, 이건 제가 압축봉을 사다가 직접 커튼을 새로 다시 다 달았습니다. 이곳이 제가 정말 좋아하는 공간인데요. 어때요? 여러분, 이거는 바람을 불 때 봐야 돼요. 정말 정말 예쁘거든요? 이렇게 바람이 살랑살랑 불어오면은 정말 너무 예쁘고 이렇게 해가 들어올 때가 정말 예뻐요. 그래서 이 원단들은 제가 동대문 가서 직접 고른 건데 저는 약간 촌스러운 것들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정말 정말 만족하는데 아빠는 왜 이렇게 촌스럽냐고. <laughs> 그래서 일단 저는 노란색을 되게 좋아하고 제 방에다가 노란색 한 스푼을 퐁당 뿌리고 싶었어요. 그래가지고 노란색을 선택했는데 너무너무 만족하고요. 여기 이제 약간 파란 색깔의 잔꽃무늬도 있어서 너무 예뻐요. 이것도 약간 쉬폰 소재 그런 소재인데 근데 이게 빛을 막아주는 용도로는 좀 부족할 수 있거든요. 근데 저는 해 들어오는 걸 되게 좋아하고 딱히 막 암막 기능이 없어도 상관이 없어가지고 저는 정말 정말 잘 샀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거 원단도 제가 직접 고르고 이렇게 커튼으로 만들어가지고 걸었는데 너무너무 만족합니다. 레이스는 이케아에서 산 제품이에요. 그래서 같이 믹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뒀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방 룸투어가 끝났습니다. 여러분 어떠셨어요? 뭔가 막 되게 거창한 건 아니지만 제가 가장 많이 머무는 공간이고 제가 가장 사랑하는 공간을 여러분한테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이렇게 보여드리고 나니까 뭔가 우리 사이가 더 돈독해진 것 같아가지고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혹시나 인테리어 관심 있으신 분들이나 저랑 평수가 비슷하신 분들은 어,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제 방에 놀러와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To walk it on your own.